자, 오늘은 세차 하러 왔습니다. 근데 세차장이 아니라 그냥 공터 주차장 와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물 없이 세차가 가능한 편리한 세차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동생 라스카도르랑 같이 하려고 하는데요. 인사해줘.
안녕하십니까. 충성 라스카도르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동생하고 세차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닝 페이스리프트 모델 모닝 어반에 물 없이 간단하게 세차할 수 있는 과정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차량에 묻어있는 먼지를 먼저 제거해주는 과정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불스원에서 새롭게 출시된 투인원 초극세사 먼지털이개인데요. 외장 먼지 제거할 수 있는 먼지털이개랑 그다음에 실내 그래서 또 먼지 제거할 수 있는 먼지털이개, 이렇게 두 가지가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구매하시면 실외랑 실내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두 개의 먼지털이개가 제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물 없이 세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차량 표면에 있는 먼지부터 제거를 해준 후에 세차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차량의 먼지를 제거를 해주는데요. 이 물 없이 세차하는 건 말 그대로 간단하게 세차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즘 미세먼지라든지 꽃가루 그런 것들이 날려서 세차를 한 이후에도 차량 표면에 이렇게 먼지가 뽀얗게 쌓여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손쉽게 제거를 해주고, 오염이 많이 됐을 때는 물 세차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간단하게 세차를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불스원 먼지털이개, 외부 전용 먼지털이개가 또 괜찮은 점은 이렇게 길이를 늘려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이 닿지 않는 루프 같은 곳에 반대쪽 또 편하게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는 먼지가 묻어 있고 이쪽은 방금 먼지털이개를 이용해서 제거해준, 다시 한번 닦아줘 거기. 여기는 닦은 부분, 여기는 그렇지 않은 부분, 바로 육안으로도 볼 수 있게 먼지가 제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불스원 먼지털이개는 초극세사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서 예전에 그 먼지털이개 사용하면은 차 표면에 스크래치 나고 잔 기스들을 유발했는데 그런 부분을 최소화시켜주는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편리하면서도 차량 표면도 보호할 수 있는 먼지털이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지털이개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 먼지를 제거를 해준 이후에 그 다음에 이 제품 불스원의 퍼스트클래스 물 없이 간편 세차할 수 있는 제품을 이용해서 차량 표면에 이 제품을 뿌려주고 세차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차량 표면에 먼지를 제거하고 이물질이 남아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얼룩이 남아있는 오염된 부분에 제품을 분사를 해주고 바로 타올을 이용해서 닦지 말고 어느 정도 좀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 물질들이 이게 용액에 뿌려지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때 이제 타올을 이용해서 닦아주게 되면 제거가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불스원 물없이 간편세차 제품을 이용해서 먼지를 제거하고 남아있는 오염 물질들에 이렇게 제품을 뿌려줘서 오염물을 떨어뜨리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 제품이 가진 또 하나의 특징은 세차와 광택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염 물질도 제거해주지만 그 닦은 부분은 은은하게 광택이 올라오는 효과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 도장면뿐만 아니라 휠, 유리, 그리고 방금 보셨던 대로 램프류까지 자동차 모든 부위에 사용이 가능하고, 또 이렇게 뿌렸을 때 지금 방금 냄새 나지 않았어?
네.
블루베리 향, 상쾌한 향이 나서 세차할 때 기분 좋음을 느낄 수 있는 부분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음.
무엇보다도 장소나 시간의 제약 없이 간단하게 먼지 제거해주고 물 없이 세차가 가능한 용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차를 하고 있는데 비가 또 갑자기 내리고 있어서 외부 세차는 방금 보여드렸던 대로 그렇게 물 없이 세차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실내 또한 똑같은 과정으로 세차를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실내 전용 먼지털이개를 이용해서 도어 트림 쪽에 오염물질이 묻은 부분을 먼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문질문질 해주면 이 과정만으로도 여기 묻어있는 이물질은 제거가 됐고, 이쪽에 있는 또 이물질은 아직 제거가 안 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바로 그때 사용하는 제품은 불스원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 이 제품을 사용해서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염이 묻은 부분에 제품을 이렇게 분사를 해주고, 이제 타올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게 되면 표면에 묻어있던 오염물질이 사라지는, 깨끗이 제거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스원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 또한 실내 내장재 거의 대부분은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손잡이 부분뿐만 아니라 밑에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도 뿌려서 닦아주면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올라오면서 세정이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오염물질이 묻어있는 부분도 깨끗하게 제거가 됐고, 대부분 이 실내에 오염물질이 묻게 되면 물티슈를 이용해서 닦을 경우가 많은데요. 물티슈로 이 제거를 하게 되면 물자국, 그러니까 물때도 남게 되고 대시보드나 내장재 고유 광택이 점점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물티슈에는 세정 성분이 없어서 오염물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닦아주는 역할만 해주기 때문인데요. 불스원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는 이 세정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오염물을 보다 쉽게 제거하고 표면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며 광택 효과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먼지털이개로 먼지를 제거해주고 불스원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를 사용해서 세정하고 광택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 또한 제품을 분사했을 때 블랙베리 향이 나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하면서도 기분 좋은 실내를 만들 수 있는 부분도 괜찮아 보입니다. 불스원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를 이용해서 대시보드 쪽하고 중앙 블랙 하이 글로시 있는 부분도 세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타올에다가 이렇게 묻혀줘도 되거든요. 제품을 묻혀주고 이렇게 문질문질 또 해주게 되면 플라스틱 소재긴 하지만 이물질도 제거되고 이렇게 은은하게 광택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또 불스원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를 이용해서 타월에 분사를 해주고 중앙 스크린 쪽 문질문질, 큰 힘 안 들이고 그냥 문질문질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 자체가 보기에는 좋은데 지문이라든지 오염엔 좀 취약한 소재이기 때문에 불스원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 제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 제품은 정전기 방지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졌을 때 정전기가 발생하는 부분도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하면서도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불스원에서 새롭게 출시된 물없이 세차 가능한 제품 만나봤는데요. 물론 오염이 많이 된 상태에서 이런 물없이 간편하게 세차를 할 수는 없지만 세차한 지 얼마 안 돼서 먼지가 쌓여있는 상태거나 현재처럼 세차한 이후에 이렇게 비를 좀 맞았을 때는 장소나 시간 구애 없이 꽤 편리하게 차량의 외장과 내장을 세차할 수 있는 제품이 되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됐던 불스원의 초극세사 투인원 먼지털이개 및 물없이 간편세차 그리고 크리스탈 실내 클리너 제품 리뷰였습니다.